엄마의 태평함이 태교의 한 축이라고 하면 다른 한 축은 건강하고 친밀한 부부관계입니다. 왜냐하면 부부는 감정 공동체이기 때문입니다. 아무리 내가 스트레스 관리 잘하고 감정 관리 잘하더라도 내 배우자가 스트레스가 높으면 고스란히 나에게도 그 스트레스가 전이가 됩니다. 아마 여러분들 배우자 한마디도 안 하는데도 얼굴 표정 하나만으로 기분 나빠진 경험 있으실 거예요. 그만큼 부부는 감정적으로 깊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임신 출산 시기는 이 결혼 주기 전체로 볼 때 가장 부부관계가 취약해지는 시기입니다. 그리고 이 시기에 모든 관심이 아기와 엄마에만 쏠려 있기 때문에 남편은 여기서 소외감, 고립감을 느끼기도 쉽고 또 남편이 구체적으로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지 아무도 알려주는 데가 없거든요. 그래서 내가 어떤 역할이 되는지 그 역할이 모호할 때 거기서 오는 스트레스가 상당히 큽니다. 그래서 많은 남편들이 이 시기에 소외감, 고립감과 함께 높은 스트레스에 시달리거든요.